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동해안은 강풍을 동반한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게다가 너울이 방파제나 해안 도로를 덮칠 위험도 있어 해안가 방문하시는 분들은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해무CCTV입니다. 구름이 잔뜩 끼어있긴 하지만 저 뒤편에 산등선과 수평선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물결 아주 잔잔하고 바람도 강하지 않아 원활한 조업 활동 가능하겠습니다. 포항 해무 CCTV 보겠습니다. 전날보다는 아니지만 여전히 파도의 움직임이 커 보입니다. 역시나 물결 1m를 넘기겠는데요. 다행히 바람은 초속 3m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진도 조위관측소 보시죠. 정박한 선박들이 약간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물결 0.5m에 바람 초속 7m로 해상활동하기 무난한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조석 정보입니다. 군산의 고조는 오전 11시 30분에 약 514cm가 되겠고요. 안흥은 오후 12시 12분에 513cm, 인천은 약 1시간 뒤인 오후 1시 10분경에 663cm로 하루 중 가장 높은 해수면을 보이겠습니다. 끝으로 안마도 서측에서 조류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10시 10분경 북북동 방향 1.7노트 세기로 최강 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이후 유속이 점점 느려지다가 오후 2시 25분쯤 가장 약해지는 전류를 보이겠는데요. 그 뒤에 조류의 방향이 바뀐 뒤 다시 세기가 증가해 오후 4시 50분경 남서 방향으로 0.7노트까지 빨라지겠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